오늘은 맥추감사 주일로 지키는 주일입니다. 상반기 동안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생각하고 또 감사하고 또한 하반기에는 더 큰 축복으로 함께 해 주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보내는 절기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성도들의 가정에 상반기 동안 함께 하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 하반기에도 더 큰 은혜와 축복으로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연초의 기도 제목 중 아직 이루지 못한 제목들이 이 하반기에는 온전하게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이루어지는 역사가 가득 넘쳐나기를 또한 간절히 바랍니다. 사람은 누구나 삶을 살아가기에 더 좋은 환경과 상황을 맞이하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모두가 그렇게 원하지만 우리의 삶은 그렇게 녹록하지만은 않은 것이 현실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때로 우리는 실망하기도 하고 좌절하기도 합니다. 이것은 신앙인들이라고 해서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작은 고난과 어려움 앞에서는 때로 우리의 믿음으로 기도로 잘 이겨내기도 하지만 어떤 경우에는 믿음으로 기도로 이겨내기에 벅찬 어려움들을 만날 때가 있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그런 상황이 되면 오히려 이 믿음의 사람들이 느끼는 자괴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이 아닌 일반 사람들은 알지 못하는 그 자괴감 말입니다. 내 믿음이 이것밖에 안 되었나 하는 생각도 들기도 하고요. 또는 믿음으로 기도로도 안 되는 것이 있는 건가 하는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 그럴 때는 더 큰 좌절감, 더 큰 절망감을 느끼게 될 때도 있는 것 같습니다. 시편 30편, 우리가 오늘 함께 읽은 이 시편 30편은 다윗이 인생 말년에 자신의 삶을 돌아보며 쓴 시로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삶 속에서 살아온 삶의 여정 속에서 깨달은 믿음의 고백과 함께 또 자신의 백성들, 즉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는 권면의 내용이 고스란히 담겨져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 중에 가장 유명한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다윗이지요. 그래서 다윗의 일대기는 거의 모든 이들이 잘 알고 있습니다. 잘 아는 대로 다윗은 골리앗을 쓰러뜨렸고 일개 목동에서 일약 왕의 사위가 되는 자리에 오른 사람입니다. 왕이었던 사울이 시기할 만큼 백성들의 칭송을 받기도 했습니다. 그의 앞길에는 어느 것도 거칠 것이 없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더군다나 다윗은 일찍이 사무엘을 통해 기름 부음을 받음으로 자기 대권 주자로 확실하게 인정받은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앞길은 이처럼 탄탄대로인 것처럼 보였고 말 그대로 형통한 길만 걸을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런 자신의 모습들, 또 그때 자신이 고백했던 그 자신만만함이 오늘 본문 6절에 잠깐 드러나 있습니다. 내가 형통할 때에 말하기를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하였도다. 다윗이 그렇게 생각할 만 했었습니다. 사실 이런 다윗의 이런 호언장담은 어떻게 보면 우리의 모습을 보는 것과 같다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삶이 평탄할 때 우리는 아주 쉽게 믿음을 말하곤 합니다. 뭐가 걱정이야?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아주 자신 있게 그렇게 말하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셨으니 우리는 순종하면 그 약속대로 될 거야. 아주 자신 있게 말합니다. 문제가 생기면 좀 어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다 해결해 주실 건데. 또 그렇게 이야기하기도 하지요. 믿음이 없는 사람들, 믿음이 적은 자들이나 문제 앞에서 흔들리는 거지 나는 절대 그렇지 않을 거야 하며 우리도 아주 자신 있게 믿음을 말하곤 합니다. 하지만 어떻습니까? 실제로 문제가 생기고 어려움이 닥치면 금방 어떤 경우에는 믿음도 소용없더라. 기도한다고 문제가 해결되는 게 아니더라. 하나님께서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을까? 등등 언제 그렇게 호언장담했느냐는 식으로 무너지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 또한 사실 아니겠습니까? 저 또한 순간순간 이런 경험들을 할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다윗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 자신만만함, 그 호언장담은 한순간에 무너져 버립니다. 그 역시 자신의 삶에 문제가 닥치자 온몸으로 요동쳤습니다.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사울왕을 피해 도망쳐 다니며 함께 우정을 나누었던 요나단과도 헤어질 수밖에 없었고 아내 미갈과도 헤어질 수밖에 없었던 그 순간, 사울왕을 피해 광야를 헤매야 했고 때로는 원수의 나라에 가서 몸을 의탁하는 지경에까지 이르렀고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 미친 척까지 해야 하는 굴욕을 경험했던 그 순간 그는 심하게 흔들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다윗이 시편 23편에서 고백했듯이 말 그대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는 것과 같은 그런 지경에 이르게 된 적이 있습니다. 한마디로 철저하게 한계에 부딪힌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 1절에서부터 3절까지에서 다윗은 자신이 죽음의 문턱에 선 것 같은 큰 시련을 만났었음을 생생히 회고하고 있습니다. 즉 스스로 목숨의 위협을 받는 상황에 이르렀고 무엇보다 자신을 비웃고 조롱하는 원수들에게 끝없이 시달렸었음을 그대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실 신앙인에게 있어 많은 문제들을 만나고 그 문제 때문에 힘이 들 때 사실은 더 한 가지 힘들게 하는 것들이 바로 주위 사람들의 시선 때문은 아닌가 생각도 해봅니다. 자신에게 닥친 어려움도 힘들지만 주위 사람들의 말이 때로 우리를 더욱 힘들게 하지요. 아니, 매일 새벽마다 그렇게 가서 기도한다면서 어떻게 그런 일이 생겨? 이렇게 비아냥됩니다. 하나님 맨날 찾아도 아무 소용없구만 하는 식의 비아냥거림이 때로는 우리를 더욱 힘들게 할 때도 있습니다. 다윗에게도 그런 자들이 참 많았습니다. 다윗이 어려움을 당할 때마다 원수들은 다윗을 조롱하며 네 하나님이 도대체 어디 있느냐고 그를 비웃고 조롱하고 비아냥거렸습니다. 다윗은 그런 철저한 자신의 한계 속에서 자신의 호언장담이 얼마나 볼품없는 것인지 인정하지 않을 수 없었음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다시 하나님을 붙듭니다.
어쩌면 여기에 다윗의 위대함이 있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2절을 보십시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부르짖음에 나를 고치셨나이다. 아, 그 고통 속에서 나를 일으켜 세우시는 분은 내가 아니고 나의 하나님이시구나. 자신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부르짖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를 건져 주셨다라고 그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3절에서는 여호와여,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서 끌어내어 나를 살리사 무덤으로 내려가지 아니하게 하셨나이다 라고도 고백합니다. 삶의 어려움 속에서, 절망의 순간 속에서, 고통의 순간 속에서 더 큰 나락으로 빠지지 않도록 나를 건져주신 분, 나를 붙들어 주신 분은 우리 하나님이시다는 것. 내가 견고한 것이 아니라, 나의 의지가 대단한 것이 아니라 나를 붙들고 계신 그 하나님의 견고함이 나를 서게 해 주셨다고 다윗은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신앙인들, 믿음의 사람들이 오해하고 있는 것 중에 대표적인 것이 하나님을 믿으면 만사형통한다라는 말입니다. 참 그 말 많이 씁니다. 전도할 때도 그런 말씀 가지고 전도하는 분도 많이 봤습니다. 언젠가 길거리에서 저에게 어떤 분이 전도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전도하나 싶어서 들어봤습니다. 저를 보더니 하나님 믿으면 부자 된다고. 그래서 제가 저 원래 부자입니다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결혼은 하셨어요? 그래서 결혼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 믿으면 가정이 화목합니다. 그래서 우리 집은 원래 화목합니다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이분이 저를 가만히 이렇게 보더니 하나님 믿으면 배도 들어갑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하나님께서는 뱃살도 빼줍니까? 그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을 믿으면 모든 게 다 잘 된다는 거죠. 물론 성경에 하나님께서 분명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그 뜻이 하나님을 믿기만 하면 내 삶의 모든 과정 속에 아무런 문제도 어려움도 걱정도 근심도 만나지 않고 항상 형통한 길로만 간다는 뜻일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부모는 자녀에게 가끔 이런 말을 합니다. 너는 아무 걱정하지 마라. 엄마 아빠가 항상 너와 함께 있으며 너를 지켜줄 거다. 문제가 생기면 언제든지 얘기해라. 엄마 아빠가 있는데 뭐가 걱정이냐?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자녀에게 문제가 생기면 부모는 만사를 제쳐두고 자기 일보다 더 열심히 그 문제를 끌어안고 해결하려고 노력하고 애를 씁니다. 그게 부모지요. 그러나 부모가 그렇게 말하고 그런 행동을 했다 한들 정말 자녀의 삶 속에 아무런 문제가, 아무런 어려움이 생기지 않는 것은 아니지요. 오히려 그 문제들이 생겼을 때 부모가 그 문제를 함께 해결해 주는 것이죠. 하나님을 믿으면 만사형통한다는 말도 그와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으면 아무런 문제가 생기지 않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문제에 개입하시고 간섭하심으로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시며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신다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자녀가 부모에 대한 신뢰가 있으면 자신의 문제가 생겼을 때 부모에게 도움을 요청하며 있는 문제를 그대로 내어놓듯이 믿음의 사람들이라면, 하나님을 믿는다면 문제를 있는 그대로 하나님께 내어놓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문제 가운데 간섭하심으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바로 그것을 본문 1절에서 3절을 통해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의 삶의 수많은 고통과 고난의 순간 그 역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같은 길을 걸었던 적도 있었으나, 그러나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삶에 간섭하여 주셨고 자신을 때로는 붙들어 주시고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셨으며, 때로는 자신보다 더 아파해 주시기도 했고, 때로는 자신의 문제를 하나님께서 직접 간섭하셔서 해결해 주시기도 했음을 다윗은 1절에서 3절을 통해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이 이런 하나님에 대한 이러한 고백을 다윗은 혼자만 간직하지 않고 자신의 백성들, 즉 이스라엘 공동체에게 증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본문 4절에 보면 다윗은 주의 성도들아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거룩함을 기억하며 감사하라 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것이 매우 중요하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한 사람 한 사람 각각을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셨습니다. 즉 하나님을 만나는 것은 매우 개인적인 만남으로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다윗도 마찬가지였지요. 그가 경험한 하나님은 1차적으로 매우 개인적인 경험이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자신과 하나님과의 그 은밀한 만남을 통해 얻은 깨달음과 교훈을 그는 혼자 소유하려고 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는 자신이 속한 공동체에 그 사실을 전합니다. 어떻게 보면 자신의 부족했던 모습, 자신의 어리석은 모습들을 있는 그대로 다 드러내야 하는 일임에도 불구하고 그는 자신의 백성들 이스라엘 공동체를 위해 자신이 경험한 하나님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것은 곧 자신이 경험한 하나님을 이스라엘 공동체도 함께 경험하기를 원했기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의 중요성도 이와 같습니다. 우리는 모두 다 하나님을 각각 만나고 경험합니다. 여러분 모두든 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특별한 은혜의 경험들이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모두가 다 같은 경험일 수는 없습니다. 또한 한 사람이 그 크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그리고 그 섭리를 모두 경험할 수도 없는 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것은 제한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자신이 경험한, 자신이 만난 하나님만큼 하나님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간접 경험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또한 하나님의 말씀이 중요한 것이죠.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 우리가 직접 경험하지 못한 그 하나님을 보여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것과 마찬가지로 또한 다른 이들의 경험도, 다른 이들의 고백도 그래서 중요하고 필요한 것입니다. 그것을 통해 내가 직접 경험하지 못한 하나님을 알 수 있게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것들이 모여 이루어지는 공동체가 바로 교회 공동체인 것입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서 우리는 개개인이 깨닫지 못한 또는 미처 경험하지 못한, 미처 알 수 없었던 하나님의 은혜를 서로 공유하고 깨닫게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곧 교회 공동체의 가장 강력한 힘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 공동체는 각각의 믿음의 고백들이 서로 나누어지는 곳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다양한 각각의 고백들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 나누어짐으로 하나님에 대한 풍성한 앎과 깨달음이 넘쳐날 때 오히려 교회 공동체 안에 있는 각각의 구성원들의 신앙도 더욱 깊어지고 단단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다양한 믿음의 고백들이 풍성하게 나누어지고 바르게 정리되는 그런 공동체가 바른 교회 공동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오늘날 한국교회의 모습은 무엇인가 기형적인 모습이 아닌가 생각하게 됩니다. 교회 공동체의 가장 강력한 힘은 그 안에 담긴 그 공동체 안에 속해 있는 구성원들의 믿음의 고백의 크기와 넓이와 깊이가 그 교회의 가장 강력한 힘이 되어야 하는데, 어느 순간 교회 공동체의 힘이 물질에 또는 교인 수에 좌지우지되는 것을 보게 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또한 교회 공동체 안에서 믿음의 경험과 고백들이 나누어져야 할 그 자리에 어느 순간 세상적 이야기들만이 가득 넘쳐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디에 투자하면 괜찮다느니, 어느 드라마가 재미있다느니, 누가 뭘 해서 성공했다느니 또는 실패했다느니, 요즘은 이런 걸 해먹으면 맛있다느니, 반찬은 이렇게 하는 것이 좋겠다느니, 건강 상담은 서로 나누며 고혈압에는 뭐가 좋고 당뇨에는 뭐가 좋다느니, 그런 얘기가 나누어집니다. 물론 그런 이야기가 나쁘다는 뜻은 절대 아닙니다. 또 그런 이야기를 하지 말라는 것도 아닙니다. 그것도 나누어져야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이야기하며 서로 교제를 나누는 것도 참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런 이야기만 나누어진다는 것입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서 나누어야 할 가장 중요한 이야기, 내가 경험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그 섭리, 그리고 그 안에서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고백했고 그 안에서 나는 무엇을 깨달았는지 그것을 나누는 것이 중심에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빠진 채 다른 이야기들만 나눈다면 그것은 세상의 다른 어떤 공동체와 다를 것이 하나도 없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바라기를 우리 교회가 각각 하나님을 만난 그 경험, 그 고백들, 그 간증들로 이야기꽃이 가득 피어나는 그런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서로 그 이야기를 나누며 함께 눈물도 흘리고 함께 기도도 해주고 함께 은혜 받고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아름다운 모습들이 우리 교회 안에 넘쳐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윗은 그것을 꿈꾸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자신의 삶 속에서 경험한 그 하나님을 공동체에게 있는 그대로 전합니다. 스스로 자신의 삶을 돌아보며 경험한 은혜를 그대로 전하고 있습니다. 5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의 노염은 잠깐이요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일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내가 살아보니 때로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고 내 욕심대로 행하고 싶을 때가 있고, 그때 하나님은 때로 우리에게 노여워 하시기도 하지만, 그러나 그것은 잠깐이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은총은 평생이더라. 그래서 잠깐 삶의 고난으로 인해 울음을 삼키는 순간이 올 때도 있을지 모르지만, 그러나 반드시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쁨을 주시는 분이더라. 그러니 너희들도 비록 잠깐 하나님의 노염 속에 있는 것 같고 때로 삶의 문제와 고난 앞에서 눈물 짓는 날이 있다 하더라도 너무 낙심하고 너무 절망하지 마라. 하나님의 은총이 너희와 함께 할 것이고 반드시 너희를 기쁨의 자리로 인도해 주실 것이다. 7절에서는 비록 주의 얼굴을 가리신 것 같고 그래서 근심 속에 놓여 있을 때가 있을지라도 10절에 여호와여 들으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를 돕는 자가 되소서라고 부르짖고 간구하면 11절에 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해서 내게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 띄우실 것이다. 다윗은 자신의 삶을 통해 고백하는 그 하나님을 자신의 백성들 이스라엘 공동체에게 그대로 전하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고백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혹 여러분 중에 지금 말할 수 없는 고통과 어려움 속에 계신 분이 계십니까? 몸이 불편해서 또는 물질로 인해서 또는 여러 가지 관계 때문에 힘든 분이 있고 눈물 짓는 분이 계십니까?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서 고백하고 있는 다윗의 그 고백에 귀를 기울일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위로함과 힘을 얻기를 원합니다. 결코 실망하거나 무너질 것이 아니라 분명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기쁨을 주시는 분이라는 것, 슬픔이 변하여 춤이 되게 하시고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우를 띄우시는 분이라는 것, 그것을 붙잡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비록 우리의 현실이 그렇지 않다라고 우리에게 강력하게 말하더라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현실보다 크신 분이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현실보다 크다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것을 잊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부르짖는다면 하나님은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간섭하심으로 약속하신 대로 우리를 기뻐하게 해 주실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윗은 12절에서 이는 잠잠하지 아니하고 내 영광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심이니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영원히 감사하리다 라는 말로 자신의 시를 마치고 있습니다. 저는 시편 30편을 쭉 묵상하면서 이 부분이 가장 감동적으로 다가왔습니다. 이 말을 짧게 줄이면 어떤 뜻이 될까요? 이런 뜻이 아니겠습니까? 살아온 것을 돌아보니 그 모든 것이 감사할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은혜였고 사랑이었구나. 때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걷는 것 같고, 때로 영혼이 스올에 빠진 것 같기도 하고, 때로 하나님께서 그 얼굴을 내게 가리신 것 같은 막막함과 절망의 순간을 겪게 하신 것도, 나를 꺾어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하신 것도, 결국은 그 고난의 자리, 그 고통의 자리, 절망의 자리를 통해 나의 의지가 아닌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선다는 것을 깨닫고 고백하게 하시기 위함이었구나. 또한 그 은혜를 이스라엘 공동체에게 전하게 하심이었구나. 이스라엘 공동체 그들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더 크게 경험하게 하기 위함이었구나. 그 수많은 삶의 과정 속에서 결국 무너지지 않고 영광의 자리에 서게 하심으로 하나님을 찬송하게 해 주셨으니, 내가 살아올 때 겪었던 그 많은 고난의 순간도 이제 돌아보니 모두 감사할 수밖에 없구나. 다윗이 지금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감사해야 하는 이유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어떤 분들은 목사님, 시편 30편은 말씀하신 대로 다윗이 말년에 썼다면서요. 결국 그는 승리했으니, 영광의 자리에 결국 서게 됐으니 그런 말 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라고 되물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매 순간 고난의 그 순간 속에서도 자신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고백하는 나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을 발견하고 나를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그 고난의 자리에서도 감사했기 때문에 다윗은 영광의 자리에 설 수 있었던 것 아니겠습니까? 삶의 현실 속에서 이리저리 치이고 깨어지는 순간들을 힘겹게 이어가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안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깨닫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바라고 기대하며 감사하는 자에게 저는 하나님께서 더 큰 감사의 제목을 허락해 주신다고 믿습니다. 오늘 바로 이 순간 우리가 감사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어떤 책에 보니 이런 글이 있었습니다. 감사는 믿음의 시작이며 축복의 시작이고 더 큰 축복으로 가는 통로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모든 것을 드려 감사해도 부족할 만큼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더 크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순간순간 삶의 과정 속에서 끝없이 하나님을 고백하고 그 순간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영광의 자리에 서게 해 주시는 축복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그 자리에 함께 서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